안녕하세요, 권사부입니다. 오늘은 우리 식구들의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. 권사부의 일상 브이로그. 지금 어디 가세요?
경찰에 병, 병원에 가요.
소개 좀 해주세요.
네?
자기 소개 좀 해주세요.
저는 권사의 딸 권비아입니다.
몇 학년이에요?
사 학년이에요. 예비.
저는 지금 피부과에 와 있어요. 피부과에서 우리 둘째 딸 좀 음, 흉진 게 있는데 그거 한번 상담받으러 와 있어요, 지금. 여기는 인천에서 유명한 라멘 팔일입니다. 저희 식구들하고 점심은 여기서 먹기로 했어요. 점심은 여기서 먹고, 권비야 앉아요. 여기. 자, 우리 담비랑 식구들끼리 맛있게 먹기로. 아니, 너가 하자고. 시장에 갈 거예요. 시장. 시장에 가서 야채를 사러 갈 거예요.
아, 배불러. <laughs>
들고 찍어요. 얼굴 찍고.
차가 어디에 있어요?
차 이쪽 라인 끝에 있어. 멀어, 한참 가야 돼.
아.
자, 이제 차에 왔습니다. 차에 왔. 구월동 우리는 수산물 시장을 갈 거예요.
그리고 거기도 갈 겁니다.
어디요?
어디도 갈 거예요?
경찰청도 갈 겁니다.
아, 왜요?
담비를 모시고 경찰청으로 갈 겁니다. 진짜.
자, 고추가 비싸가지고. 십오만 오천 원이요? 와, 엄청 올랐다.
아, 야. 그러게. 야, 청양고추가 오늘 십오만 오천 원. 여기서 더 비싸네. 안녕하세요.
네.
잘 지내세요?
아주 잘 보내고 있습니다.
오랜만에 시장 나와서. 한 칠 년 만에 나와요.
와.
음, 엄마 어디 있어?
엄마 뒤에 있어요.
엄마 뒤에 어디 있어? 여기 있어?
막 다닌다고 했어요.
어. 그랬어요?
네, 아빠 촬영 지금 하고 있어요.
어, 촬영하고 있어요.
아니,
십오만 오천 원 달래? 아니, 나 원래 가는 집 있어. 고추 얼마래? 사? 사고.
그러면 저희들도 빨리 사.
부추가 지금 이천 원 하니까 좀 싼 편이고요. 제가 잘 가는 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 시세, 야, 시세가 쪽파 사천오백 원, 로메인 박스가 삼천 원. 청경채랑 이런 거 싸다. 청경채 박스 싸고 로메인 박스 삼천 원이면 엄청 싼데? 담비야, 이게 박스 삼천 원이야, 그지? 엄청 싼 건데. 겨자도 싸고. 다른 거는 다 싼데 깻잎 만 오천 원. 뭐 비싸진 않고. 고추는 저 정도 하고. 대파 한 단 이천 원, 왕대파 이천 원. 천 원인 거랑 마찬가지네. 아, 고추가 너무 비싸가지고 고추를 한번 사러 가볼게요. 스무 개 만 이천 원. 스무 개 만 이천 원이면 담비야, 한 개 얼마씩이야?
네. 스무 개 아니, 저, 잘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? 그래요?
여기 고추 판다.
아, 그럼 꽈리고추잖아. 청양.
꽈리고추?
사장님, 청양 박스 얼마예요, 오늘?
사 킬로그램요?
사 킬로그램짜리도 있어요?
사 킬로그램 육만.
육만 이천 원? 그럼 십 킬로그램짜리는요?
십 킬로그램짜리는 없죠.
십 킬로그램짜리 없어요? 사 킬로그램 육만 원?
또 오늘 십육만 원짜리, 십육만 원이 십오만 오천 원, 십육만 원.
음. 언제쯤 내려간대요?
토요일보다 사만 원 정도.
그러니까 토요일날 뭐 십구만 원 달라고 그러길래. 아,
오늘 왜 사만 원 넘었어요?
근데 고추가 왜 이렇게 올라요?
모르겠어요. 갑자기 청양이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였거든요.
네.
저저번 주까지.
그러니까
그래도 저저번 주까지 떨어지고 월요일 날도 떨어지려고 그러는 것 같아서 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 그냥
어, 팔만 원, 십만 원까지는 그냥 뭐 어떻게 했는데 그 이후부터는 계속 오르니까 감당이 안 돼.
토요일 날만 육만 원 올라.
어, 알겠, 그러니까 알겠습니다. 일로 가야지, 이제. 일로 가야지. 어, 비싸.
나는데? 두부에서 추워? 아, 비 모락모락. 두부. 여기 시장이 이제 이달 이십칠일 날 남천동으로 이사를 간다고 합니다. 이 얘기는 한 십 년 전부터 했는데 진짜로 이사를 가네 이제. 자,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기를 한번 싹 닦아냈어요. 이제 보시면은 조금씩 남아있는 거는 손으로 작은 걸로 좀 닦아낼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제가 유리막 코팅한 지가 한 한 달 정도 됐거든요. 근데 되게 좋아요. 확실히 유리막 코팅 하니까 물기도 잘 닦이고 세차를 할 때 물기가 이렇게 쪼르륵 흘러내려요. 그래서 유리막 코팅은 무조건 해야 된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은 부분 보면은 물기가 좀 있는데 이런 것만 저 작은 타올로 물기 제거 한번 싹 할 거예요. 아, 하루가 너무 빨리 가네요. 아침에 오늘 몇 시에 나왔나? 열 시 반에 나와서 야, 벌써 지금 세 시가 넘은 것 같은데 하루가 뭐 쉬는 날은 엄청 빨리 가요. 아, 세차 끝내고 이제 주차장에다가 차 집어넣고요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산 미니 카고 트레일러 아파트 한쪽 주차장에다가 지금 해놨고요. 이렇게 미니 카고 트레일러 이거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거 구매를 했는데 아직까지 좀 쓸 일이 없어서 여기 카바를 한번 이제 씌워야 될 것 같은데 좀 지저분한 거 안 묻게 한번 씌워놓고, 그 다음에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다행이에요. 그래도 이렇게 넣어놨고요. 우선은 고리가 없어서 이렇게 밖에다가 자물통 걸어놨어요. 자물통 걸어놓고 이런 식으로 걸어놓고, 이제 번호판은 다음 주에 가서 번호판 달 거고요. 아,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, 원래 오늘 가려고 그랬는데 못 갔어요 지금. 원래는 오늘 갈 계획이었는데 못 가가지고. 그래서 우리 오늘 오전에 저희 권사부에 할 일은 끝났습니다. 이제 이제 집에 가서 아이들과 놀아주는 시간이 남았습니다. 이제 불고기, 청국장.